안녕하세요. 오늘은 100세 시대를 건강하고 풍요롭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특히 동양의 아름다운 전통 예술, 중국 서예가 우리 삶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수명 연장의 시대, 단순히 오래 사는 것보다 어떻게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느냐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중국 서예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훌륭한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예는 단순한 취미 활동을 넘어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놀라운 효과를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먼저, 서예는 집중력을 향상시키는데 탁월합니다. 붓을 들고 먹을 갈아 한자 한자 정성스럽게 써 내려가는 과정은 복잡한 생각과 스트레스를 잊게 해줍니다. 온전히 현재에 집중하는 순간은 우리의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고 정신적인 피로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치 명상을 하는 것과 같은 효과라고 할 수 있죠. 뿐만 아니라 서예는 섬세한 손 운동을 통해 신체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붓을 잡고 글씨를 쓰는 동안 손과 팔의 근육을 사용하는 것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관절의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발생하기 쉬운 손떨림 증상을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서예는 창의력과 예술적 감각을 키우는 데도 좋습니다. 자신만의 독특한 서체를 개발하고 다양한 표현, 기법을 시도하는 과정에서 숨겨진 예술적 재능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완성된 작품을 감상하며 느끼는 성취감은 삶의 활력소가 되어줍니다. 중국 서예는 또한 사회적 교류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서예 동호회나 강좌에 참여하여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작품 활동을 하고 서로의 작품에 대해 의견을 나누는 과정에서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의 만남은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외로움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100세 시대, 중국 서예는 단순한 취미를 넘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붓을 들고 자신만의 아름다운 세계를 펼쳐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가 시작될 겁니다. 감사합니다.